어우, 얘들아, 내가 몬스터를 점심때 먹었거든? 지금 한 캔 더 깔까? <laughs> 아, 이거 중독인데 이거? 아, 한 캔 더 깔까 그냥? 아우, 몬스터 마려워. 어. 심각한 몬스터 중독. 아니 근데 나는, 아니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나 술도 안 해, 담배도 안 해, 커피도 안 해. 술, 담배, 커피 안 하는데, 야, 술, 담배, 커피 잔뜩 하는 대신에 몬스터 하는 게 어디냐? 어? 몬스터가 유일한 나의 입속의 낙인데, 어. 그중 가장 나쁜 카페인을 하시잖아요. 야, 알코올이나 니코틴이나 카페인이나, 씨. 그렇게 따지면 커피도 카페인이야. 잠깐만, 몬스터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얘 잘만 꾸미면은 진짜 몬스터 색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어, 프리미엄 플러스 박스에서 요 사 트 만에 나온 몬스터. 어, 일 트는 흑기사고요, 사 트는 몬스터예요. 이거 몬스터를 한번 타볼까? 어, 몬스터 리버리에서 색깔 적당히 바꾸면 되지 않을까? 어, 일단은 색상형 일 번이 여기가 바뀌고 이 번이 여기가 바뀌니까 그럼 대충 어, 요거에 이거를 이걸로 하면은, 아, 휠이 좀 깨네. 어, 일단 몬스터. <laughs> 잠깐만, 몬스터 에너지가 이런 색깔이었나? 비슷한데, 아, 이런 이 색깔인가 보다. 어, 좀 이런 색깔이다. 어, 몬스터 에너지. 와우. 아, 그러면 잠깐만, 이거 저장하고, 여기 몬스터 있지 않았냐? 아, 바로 여기 있네. <laughs> 몬스터. 이거 진짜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는? <laughs> 와. 야, 레이어 스물여덟 개로 만들었네. 와. 야, 몬스터. 어, 요거 하나 박아놓으면 진짜 몬스터임. 여기서 스티커로 <laughs> 리얼 몬스터인데? <laughs> 오, 색깔 나름 괜찮다. 어, 여기다 몬스터 하나 박고 몬스터 하나 더 박아. 심지어 이쁘다고? 그치? 이쁘지? 잠깐만, 이렇게 되면 나 몬스터 피피엘인가? 그 <laughs> 듣고 계신가요? 저 몬스터 자주 마시고 자주 사는데 저 한 달에 스물네 캔씩 꼬박꼬박 사거든요? 저 몬스터 협찬 좀 어떻게 안 될까요? 제가 이렇게까지 해드리는데 제가 <laughs> 저 몬스터 많이 많이 마시고 싶어요. 부탁드릴게요. 예, 몬스터 피피엘 받습니다. 네. 몬스터를 물처럼 마시는 그런 거는 아니고 나도 하루에 한 캔씩만 마셔. 아, 근데 여기가 살짝 아쉽네. 어, 그럼 대충 이렇게 하자. 어. 와, 몬스터! <laughs> 잠깐만, 색깔을 하나만 좀 진하게 해볼까? 어, 이거다 이거다. 라이트 그린 삼백. 와, 몬스터다. 몬스터 최고. <laughs> 내 간식거리의 유일한 활력소 몬스터 에너지. 좋지. 피피엘 기다립니다. <laughs> 아, 딱 된. 아, 몬스터 에너지 피피엘 기다립니다. 좋아요. 어, 근데 얘, 얘 생각, 야, 생각보다 이쁜데? 이게 왜 이쁨? 어, 진짜, 어, 이거 생각보다 느낌 있는데? 이게 왜 느낌이 있지? 이게 느낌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상하다? 잠깐만, 그러면은 이것도 좀 초록초록한, 이거 진짜 뭐야? 야, 이거다! 야, 이거였네! 야, 몬스터를 위해서 태어난 휠이다! 와, 죽이네! 그리고 번호판은 초록초록한 번호판이, 와우! <laughs> 와우! <laughs> 이거다! 어, 이거, 이게, 야, 이게 좀 더 낫다. 어, 와우. 그리고 야, 이거다. 바로 이거지. 와. 자, 이 상태로 한번 스피드 한번 뛰어볼게요. 피피엘 부탁드릴게요. <laughs> 저 몬스터 많이 마시고 싶어요. 아, 근데 이 밑에 요 빨간색 라인만 좀 어떻게 지우고 싶은데. 아, 나 오늘 잠 못 자. 와, 이, 이게 진짜 몬스터지. 그래서 사실 제가 그 한 가지 제가 어필하자면은, 제가 사실 오리지널 몬스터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요. 저는 몬스터 에너지 울트라를 좋아합니다. 네, 그 하얀 색깔. 근데 얘들아, 아 얘들아, 아 이 사람들 몬스터 안 들이키고 저렇게 졸음을 자니까 저기 벽에 꼬라박고 그래. 아, 나, 나도 벽에 꼬라박고 뭐 아무튼 간에. 자, 가자. 어, 이게, 야, 어, 어? 이게 넘어가지네 그냥? 왜 넘어가지 이게? 아이고, 안전하게. 아이, 밀어! 밀어! 그렇지! 삼 대! 이것이 바로 몬스터 에너지의 힘이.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진짜 너무 강한 것, 이건 너무 광고인 것 같은데? 나 광고비도 안 받았잖아. 나 아직 협찬도 안 받았잖아. 내가 뭐하러 이걸 해줘야 돼? 어? 아, 그러면은 어, 내가 좋아하는 몬스터 색깔로 다시 한번 꾸며보자. 그러면은 몬스터 에너지 울트라가 어떻게 생겼더라? 아, 일단은 하얀색에 무광 하양? 어, 살짝 무광 하양에다가 어, 그레이 백오십에다가 색상 영역 이 번을 크롬으로 하고, 아! <laughs> 야, 이거지 이거지. 어, 크롬 흰색이 이럴 때 진짜 어울린다. 잠깐만, 근데 이거 그냥 기본 색상이 나을까? 어, 기본이 살짝 색감이 좀 살긴 한다. 어, 그러면 흰색에 어울리는 거는 이건 너무 그렇고, 얘가 그나마 나은 것 같다. 어. 부스터가 근데 흰색, 야, 이게 낫다. 에이스 부스터. 어, 이게 적당히 흰색이라서 코튼이 제일 낫다고? 어, 야, 그러네? 야, 이것도 어울린다. 야, 이것도 이쁜데? 아, 근데 아쉬운 점, 스티커가 이게 원래 몬스터 에너지 울트라는 검은색이거든요? 잠깐만, 이거 내가 바꿀 수 있나? 혹시? 이렇게 하면은 야, 이거지. 그래, 몬스터 에너지 울트라는 이게 무채색 계열이어야지. 그치, 맞지? 그리고 이 뒤에 이거는 작업을 할 필요가 없지. 왜냐, 이거를 그냥 그대로 복사하면은 이쪽으로 끌고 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크! 몬스터 에너지 울트라. 자, 다음은 몬스터 에너지 중에서 제일 최애인 몬스터 에너지 울트라 가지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어우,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이번에는, 이번에는 팀전 뛰어봐야겠다. 맵이 조져버렸네. 야, 이거 맵 조져버렸는데? 이거 신맵 나왔는데? 팀전이라서 그나마 부스터 관리는 조금 수월하긴 할 텐데 모르겠다? 뭐 어떻게든 되겠지. 야, 안되겠다. 나 이따가 몬스터 한 개 더 빨아야겠다. 안되겠다. 야, 아, 나, 나 이거 보니까 나 더더욱이나 몬스터 먹고 싶어.
어우, 나 지금 완전 각성 상태 됐수다 완전. 거의 나 지금 주행 몬스터 한 캔 빨았어. 아, 이게 안 넘어. 야, 아, 이게 안 되냐. 야, 이게 안 넘어가진다고? 하지만 야, 우리 팀 순위만 지키면 그대로 이겨. 어, 우리 팀 순위만 지키자. 이게 여기가 저 지름길이 속도가 죽- 죽으면 진짜 들어가기 힘들어. 아우. Yes! 그렇지! 아, 뭐, 뭐, 뭐. <laughs> 아, 이거지. 아, 아, 나는 이 몬스터를 타고 나는 각성했다. 아, 야, 그 다음에 내가 두 번째로 많이 마시는 거 그것도 한번 해보자. 제가 두 번째로 많이 마시는 거는 그 망고로코. 저 그거, 그것도 많이 마시거든요. 좀 자극적인 달달한 게 필요하다 싶을 때는 저 망고로코 먹거든. 그러면은 livery를, 자, 일 번 색상은 살짝 하늘이었나? 이 색인가? 일단은 라이트 블루 이백? 라이트 블루 이백에 요거는 조금 옅은 주황이었는데? 이거 무광 가야겠다. 아, 이거다! 요거다! 요 색깔이다! 어, 왔다! 왔어! 왔어! 어, 오렌지 삼백! 에스티 <laughs> 우라칸 에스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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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늘색이랑 주황색 섞으면 딱 그거. <laughs> 와, 몬스터 에스티어 <laughs> 여기. 그 원래 스티커 이거 여기도 주황색으로 바꿔야 되고 이거 글씨도 하얀색으로 바꿔야 되는데 이것까지는 조금 어, 어 그것까지 하기에는 아까도 한번 바꾸려니까 시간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일단 이거 그대로 할게요. 근데 이거에 맞는 휠이 있나? 하늘색이랑 주황색이 어우러진 휠이 이건 살릴 수 있는 게 거의 드물 것 같은데? 아, 이거 살짝 아쉽다. 어, 요거 진짜 살짝 아쉽다. 어, 버스트 휠도, 어, 야, 근데 오히려 지금 빨간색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버스트가 괜찮은데? 그럼 버스트 껴야겠다. 자, 그러면은 몬스터 달달한 거 마셨으니까 이제 또 어제 당 충전됐으니까 템전에서 빠따질 한번 해봐야지. 와! 야, all kill! 와, 뭐야, all kill! 와, 뭐야! <laughs> 뭐야, 방금 all kill! 죽고. 아, 까비. 그 우리 팀아 나가 이씨. 아, 아, 우리 팀 나가는 게 아니고 쟤를 좀 나가. 미안해요, 미소야. <laughs> 어, 다 먹었다.
가면서 싹! 아까 이게 안 나왔어? 오, 사, 삼, 이, 일. 지금. 아까비. 안녕? 안녕? <laughs> 다 묶었지롱.
안녕하세요.
아, 아, 야, 아! 새끼야! 아유, 까비. 내가 쫓아갈게! 빨고 오게? 들어가. <laughs> 꼴 봤지? 또 나 때릴 거지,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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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어, 미소야. 어. 들어가야지. 어디서 나한테 이모티콘을 빨고? 어? 야, 우리 이길 수 있지? 미드를 좀 뺏기긴 했는데 아까 내가 그렇게 휘저었으면은 어 잡아야지. 아, 나가 이씨. 나가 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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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야, 아, 잠깐! 이걸 짜! 아, 이래서 미들 케어가 필요했는데, 아, 너무 어그, 너무 미소한테 어그로 끌려서 뒤로 갔어. 아, 와, 진짜 개 쓸어버렸는데 아깝다. 아, 이거 내가 몬스터 안 마셔서 그래. 잠깐만요, 저 몬스터 좀 가져올게요. 몬스터 가져왔어요. 아, 뭐야, 매칭 됐네? <laughs> 어, 나 몬스터 마셔야 되는데 이게 매칭이 돼버리네. 자, 인증샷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인증. 자, 몬스터 가져왔고요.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거지. 아, 맛있다. 야, 진짜, 야, 나 몬스터 없었으면 진짜 무슨 낙으로 살았을까? 맨날 입안 심심해가지고 입안 달랠 것도 없고. 두 명! <laughs> 두 명! 아, 좋아요. 이, 누가? <laughs> 세 명! <laughs> 가지 마, 이 자식아. 일로 와, 이 자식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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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날렸고, 아. 오우, 오우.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슉! 맞추고, 바로! <laughs> 오, 이건 나도 맞네. 아! 오케이. 아, 몬스터가 이렇게 위험하다. 아니, 몬스터는 최고입니다. 피피엘 기다릴게요. 아.